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클랜드가 오미크론 COVID-19 사례 수의 정점에 도달했다는 강력한 신호가 있지만 입원과 다른 지역의 사례는 아직 정점에 있지 않다고 한 modeler가 말했습니다. 캔터베리 대학 전염병 modeler 마이클 플랭크는 오클랜드 지역의 지역사회 사례가 이제 줄어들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입원 감소는 더 느릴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오클랜드 커뮤니티 사례 수는 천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일요일 4,509명이 보고됐고 지난 토요일에는 6,077명, 금요일에는 7,240명이 보고됐으며 지난주 며칠 동안 보고된 전체 감염자 숫자의 절반 미만입니다. 어제 신규 커뮤니티 사례는 14,494건으로 하루 전보다 4,000건 이상 적었습니다. 플랭크 교수는 다른 지역의 사례 수가 오클랜드에 이어 약 일주일 뒤에 정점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금요일 오클랜드 보건당국도 정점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내 아시아인들이 COVID-19 백신 1차, 2차 접종률은 높지만 추가 접종률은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뉴질랜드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뉴질랜드 내 일부 아시아인들 사이에서 추가 접종에 대한 오해와 회의는 물론 머뭇거리는 태도가 널리 퍼져 추가 접종률을 끌어내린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 8일 기준 뉴질랜드 추가 접종률은 72.5%로 조사됐습니다. 접종률이 낮은 편인 마오리와 태평양 섬나라계 추가 접종률 각각 59.9%와 59.5%, 캔터베리 지역에 사는 아시안들의 추가 접종률은 66%로 나타났습니다. 뉴질랜드 공중보건협회 이사이자 역학 전문가인 리팽 조우는 65세 이상 아시아인들의 추가 접종률은 6일 기준 78%로 뉴질랜드 전체 같은 연령대 접종률 87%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특히 같은 연령대 중국계는 71%로 인도계는 82%, 동남아계는 92%보다도 크게 낮다며 언어 장벽에 따른 잘못된 정보와 부작용에 대한 걱정 등으로 추가 접종을 꺼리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지난주 국회는 러시아 제재 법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으며 이 법안은 정부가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되거나 연루된 사람들에게 추가 처벌을 부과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제재 승인 권한을 부여받은 7명의 장관 그룹이 이번 주 누가 표적이 될지에 대한 첫 번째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는 이미 여행 금지의 연장, 러시아 은행에 대한 제한, 기존 여행 금지 목록을 사용한 자산 동결을 포함하는 첫 번째 제재 조치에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 명단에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 등 100여 명이 포함됐습니다. 두 번째 제재 단계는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해 뉴질랜드에 대한 러시아의 투자에 대한 분석에 따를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외교통상부 관계자들은 해당 투자와 관련된 더 많은 사람들이 제재를 받아야 하는지 여부를 살펴볼 것입니다. 공개 기록에 따르면 철강왕 알렉산더 아브라모브를 포함해 소수의 부유한 러시아인들이 뉴질랜드에 6천만 달러 상당의 토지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 억만장자는 노슬랜드의 헬레나 베이의 시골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시장 변동으로 원유 가격이 이번 주 배럴당 140달러에 육박했습니다. AA 테리 콜린스 정책 고문은 유럽이 러시아 에너지에 의존해 왔지만 더 이상 그럴 수 없으며 세계적인 제재가 공급을 중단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콜린스는 뉴질랜드가 러시아산 원유에 의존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인 석유 부족이 휘발유 가격을 리터당 4달러로 끌어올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휘발유 가격 상승으로 인한 경제적 영향은 대부분의 뉴질랜드 사람들이 인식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면서 석유화학 제품 가격이 빠르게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뉴스허브는 수천 채의 정부 임대주택이 Healthy Home Standard, 즉 건강주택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 임대주택 관리기관인 카잉아 오라가 수백만 달러를 들여 자체 사무실들을 보수 개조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카잉아 오라는 지난 4년간 사무실 보수에 납세자 세금 2,400만 35만 4,759달러를 사용했습니다. 가장 큰 지출은 지난 회계연도였습니다. 23만 661달러가 간판 비용이었고 82만 9,797달러는 크라이스트처치 지점 사무실 시설과 보수에 사용됐으며 550만 달러는 뉴마켓 사무소 정비 비용으로, 그리고 웰링턴 본사의 총 개조 비용은 1,200만 달러였습니다. 카잉가 오라는 자체 시설에 수백만 달러를 쓰고 있지만 지난 연례 보고서에서 뉴질랜드 주택의 21%만이 Healthy Home Standard 기준을 충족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즉 5만 4천 개 주택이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뉴질랜드 사람들의 생활비는 2월에 연간 식료품 가격이 무려 6.8% 오른 후 타격을 받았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이 금요일 발표한 이 결과는 2011년 7월 이후 가장 큰 연간 증가폭이며 과일과 채소는 17%, 식료품 가격은 5.4%, 식당 식사와 즉석 음식 가격은 5.2%, 육류, 가금류 생선 가격은 7.1%, 비알코올 음료 가격은 2.3% 상승했습니다. 마크 스미스 ASB 선임 경제학자는 2월 식품 가격 자료 보고서에서 연간 식품 가격 상승률이 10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연료 가격 인상과 더불어 2022년 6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5.9%에서 7.5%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2022년에 5.7% 인플레이션으로 끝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높은 인플레이션도 가계에는 세금이고 식품과 연료 가격 인상만으로도 2022년 주간 평균 가계 예산의 40달러 추가로 가계의 압박이 가중돼 많은 가정이 더 큰 타격을 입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42원 27전, 한국에서 보낼 때 850원 69전, 한국에서 받을 때 833원 85전입니다.